한 명 누구예요, 한 명?
너 초대 좀.
이글링, 이, 아, 이글링 아니.
팀 만들었어요. 저 초대, 어, 팀 만들었어요. 저 초대 좀.
네, 그래. 오케이.
한 발.
두 명, 두 명, 두 명, 루프, 두 명 창, 창문에서 보시고, 두 명.
한 발이면 돼. 하나 더, 문 하나 더.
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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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초대 안 됐는데 괜찮아?
지금 진입조랑, 진입조랑 경계조랑 다릅니다, 지금.
네.
우리 경계, 경계주끼리 팀 안 됐어요.
그, 그 한 단창 쓰면 돼.
경계주끼리.
그 한 단창.
조, 조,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페이팅 너무 멀리 갔어요.
그 한 단창 다 쓰세요.
팀워크 확인 좀 해줘요. 팀워크로 보고.
제가 또.
팀복으로.
여러분. 너, 이 주변 밖으로 나가지 마요.
차고, 차고, 차고. 그거 가져오세요, 그거. 가폭 가져오세요, 가폭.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 야. 어.
기다려. 저 부셔드려. 가폭 가져.
가복 언제 깔아?
기다려. 나도 쏴줄게.
너무 멀리까지 경계 안 가도 돼.
나와봐.
네, 머리 다, 털, 털에, 털의 주변으로만 있어요.
나도 쏘게.
네.
어차피, 이- 저희 그 레이드 타워에서 볼 테니까.
가복 간다.
아, 기다려, 기다려.
어, 오케이.
어, 급하게 하려 하지 마.
가폭은 나중에, 최대한.
됐어. 줘봐, 줘봐. 아, 형이, 형이.
어, 카폭 붙여.
어, 어, 어디로?
들어가서, 여기, 저 앞에 차고.
왜 사람이 안 오냐?
세 개 붙여, 세 개.
소음기라서, 소음기라서.
비켜, 비켜, 비켜.
이제 올 거예요, 사람들.
이제 올 거예요.
두 개씩만 해, 두 개씩만.
두 개씩 간다.
응.
이- 이제 올 거예요. 이제 올 거예요.
이제, 이제 세 개 붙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해.
세 개 붙여, 세 개 붙여, 이제.
어.
카폭 몇 개 붙여야 셔터 부러져?
하나 더 붙여야지.
아이. 지금 붙이, 아, 죽을 것 같은데.
기다려, 기다려. 하지마, 하지마.
아, 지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 하나, 하나 불발이었어.
거기 있어, 그냥 거기 있어. 움직이지 마, 이제.
하나 불발이었어.
지금 가. 하나 더 붙여. 하나 더 붙여.
하나 불발이었어.
아.
하나, 하나 붙이고 불발 떼.
됐어.
됐어, 나와, 빨리 나와.
아, 출발이야.
아, 불발 존나 못하네.
그 경계조는 입구만 봐주면 돼요. 입구 들어온 것만 막아주면 돼요.
뭐야.
나갈게, 내가.
들어가, 어,
우리가, 우리가 뒤에 볼 테니까.
렉 걸린 거였어? 이제 폭발타 하자.
경계조, 경계조 입구만 봐줘요. 경계조는. 우리가 뒤에 볼 테니까.
들어가자.
기다려, 기다려. 백구십일.
피 몇?
가, 카폭 하나만 더 해라. 나,
어.
됐어.
됐어.
봐주세요, 피 몇이야.
저기 온, 와요, 와요, 와요.
두 명, 백, 백, 백십, 백십, 백십이 명, 백십 방향 두 명,
백십 방향. 세 명, 세 명.
세 명.
다 몰리지 마, 다 몰리지 마.
터렛, 터렛 안쪽에서 싸워요.
어, 확인.
터렛,
한 대.
확인, 확인.
한 대.
한 대. 아, 개껌쳤다. 라프 하나.
에케.
에이케이다, 저거.
나와, 나와, 나와.
지금 뭉개고 있다, 지금. 아닌데?
너무 들어가지 말고.
빠진다, 쟤 빠져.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
먹었어.
서른 먹으세요, 다.
다
네.
먹었어.
먹었어요.
어, 터렛.
다 경계합시다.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마지막 먹은 사람이 다 먹었으면 켜, 킬게요.
확인해봐요, 확인해봐요.
오케이, 다, 다들 확인,
다들. 권한부여 되는지.
켰어요.
다들 확인.
킵니다.
네. 띠리리리, 다다다다다다다. 어, 없어.
아, 다.
포돌이 형, 가방 포크 안 먹어.
야, 아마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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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외벽 하나만 깔자.
저, 저 경계조 할게요.
아머드군이야!
어? 야! 야, 이 집이 그 집인가 보다.
벽 뚫어야 돼, 벽 뚫어야 돼, 벽 뚫어야 돼, 이거 벽 뚫어야 돼.
어.
가폭, 벽, 가폭 였다 부시죠, 여기.
야, 야, 벽, 벽 반대편으로 뚫어, 벽. 이- 아니, 그쪽으로 뚫지 마. 벽 이쪽으로 뚫어.
아, 나 두 개 있는데? 카폭? 카폭 나 두 개 있어.
벽 옆 반대편으로 뚫으면, 야, 야, 반, 야, 반대편으로 뚫으면 끝이잖아, 그냥.
그럼 여기다 가폭 두 개 붙여.
여기. 반대편 뚫으면 끝이잖아. 네 면 다 맞고, 폭발탄으로.
여기, 여기?
그,
어,
이렇게 싸야 돼요?
여기, 여기.
반대편으로 뚫어. 반대편으로 뚫어.
혹시 경계조, 경계조 팀 리더 누구예요?
저요, 저요. 왜요?
영감령이요.
팀점, 팀점. 어, 저 좀 해주세요, 저 좀.
어디 있어요?
저 여기, 여기 점프, 점프.
아, 저기, 저기, 저기. 털에, 털에 앞쪽에.
잠시.
오케이, 나이스.
그냥,
얼마나 남았어요?
벽, 이거 왜, 왜 그렇게 쏴? 중간에 쏘지? 중간에 쏘지냐?
중간? 그럼 잠깐만.
중간에 쏘면 네 개 다 부셔지잖아. 왜 그렇게 쏴?
맞아요, 맞아요.
어차피 가폭 쏠 거야. 가, 가폭 쏠 거야.
그러더라도, 중간에 쏘는 게 나아.
자기가 죽을 것 같, 자기가 만약에 총 맞아 죽을 것 같다. 그럼 바로 터렛으로 가요.
자, 가, 카폭 붙일게, 이제.
자, 이제
아, 우리 외벽, 우리 외벽 없어요? 외벽? 외벽 하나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외벽 있어요.
나 있어.
하나만. 어, 외벽 하나만.
경계, 경계합시다.
여기 하나 뿌렸어.
붙였어요.
외벽 역다, 엿다 하나 바꿔 있게.
오케이. 오우씨.
오, 잠깐만.
부서졌어? 잠깐만, 경기조.
가지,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오, 가방 포카, 이십일!
경기조, 경기조 왜 들어가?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빼, 빼.
경, 경,
경계 좀만 먹어, 경계 좀만.
경기조 왜, 경기, 경기조 왜 들어가?
경, 경계면 경계 봐요. 이런 거 보지 말라고.
어, 경계 좀, 어.
말고.
경계.
어우, 쉣.
어, 잘못.
오케이, 이 층, 이 층, 이 층 생방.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키보.
어, 야, 셔터문이다.
사장님, 그럼 이거 벽 부시는 게 나아요.
벽 부셔. 아니, 거기, 거기 조심해요.
어, 나 반수 꼈어.
가서 하나 갖고 와. 가서 하나 갖고 와.
어디 있음?
자, 소음기, 소음기도 부셔질 것 같은데?
있어, 하나 더 있어. 호두랑 뒤에.
오케이.
어? 탄소 하나 집에 갖고 와.
우리 경계, 우리 너무, 우리 경계조 너무, 뭉- 너무 뭉쳐있어요.
경계요. 하.
경계해요.
단소, 오, 오, 괜찮다.
경계조.
기다려봐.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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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오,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진짜?
Oh, shit.
진짜?
로켓 런처 두 개.
네, 런, launcher 두 개, launcher 두 개, launcher 두 개.
Wow.
로켓은, 로켓은, 로켓은.
와.
알맹이 있니? 거기 안에?
알맹이는 없음.
아, 어디야.
괜찮아. 로켓 런처도 괜찮아.
로켓 런처면 이득.
Lonely, but not when you hold me. Your beauty weighs on me. This feeling's too good. Hey, listen. Lonely, but not when you hold me. But not when you. But not when you hold me. Beauty, beauty, lonely. Philo. But not when you hold me. But not when you. But not when you hold me. Hey, listen. Lonely. But not when you hold me. But not when you lonely. But not when you hold me.